안녕하세요. 저는 Sunday school을 담당하고 있는 한혜연 목사라고 합니다. 처음 보신 분들도 계실 텐데 오늘 담임 목사님께서 한국에 계셔서 제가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후에는 알리라입니다. 여러분, 어릴 적 부모님께서 우리에게 무언가 조언하실 때마다 자주 하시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도 어른이 되면 알게 될 거야. 아직 생각도 마음도 성숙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보는 세상은 부모님이 보시는 세상보다 훨씬 더 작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하는 그리고 인지하지 못하는 세상이 있음을 부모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싶으셨던 것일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등장하는 제자들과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어릴 적 부모님께서 늘 하셨던 그 말씀이 생각났습니다. 지금은 내가 이해할 수 없지만 시간이 지나면 알게 될 거야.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는 인식의 사각지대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지혜롭고 똑똑해도 우리의 경험과 지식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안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어떤 관점에는 분명한 사각지대, 보이지 않는 부분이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더 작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예수님과 제자들의 마지막 식사 장면은 사복음서 모두에 기록되어 있는 정말 중요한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사복음서 중에서도 가장 나중에 기록된 요한복음에는 다른 복음서에는 등장하지 않는 자세한 그날의 기록들이 남아 있습니다. 그 내용 중 하나가 오늘의 본문인데요. 우리가 흔히 세족식으로 기억하고 있는 이 장면 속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향해 말씀하셨던 한 문장이 우리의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내가 하는 것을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우리 삶의 또 신앙의 원리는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 세 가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그분의 뜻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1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과 제자들의 식사는 유월절 무렵에 진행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월절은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이끌고 나올 때 애굽에서 순순히 보내주지 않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 가운데 10가지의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그 가운데 마지막 재앙이 바로 유월절과 관련된 재앙이었습니다. 그 재앙은 바로 모든 가정의 첫 번째로 태어난 아들과 짐승이 모두 죽는 사건이었습니다. 그 사건 속에서 죽음의 사자가 그냥 지나간 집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대로 어린 양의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바른 집이었습니다. 이것을 기념하는 유월절이라는 명절은 지금도 유대인들이 가장 크게 지키는 중요한 명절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왜 하필 유월절 무렵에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식사를 하셨고 십자가 위에서 돌아가셨을까? 이 질문에는 많은 추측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 가장 유력한 해석은 예수님께서 바로 이 사건 속에 있는 그 죽임을 당한 어린 희생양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영원한 죽음에서 구원하실 것임을 의미한다는 것이 바로 그 해석입니다. 실제로 오늘 본문과 그 이후의 내용들을 보게 되면 예수님은 어떤 일이 예수님께 일어날지, 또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이루실지 정확하게 모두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돌아가실 때가 되었었다는 것이 오늘 본문 가운데 1절, 3절 가운데 나와 있고, 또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팔 것이라는 것이 뒤에 나오는 21절 가운데 나와 있습니다. 또한 베드로가 세 번 예수님을 부인하실 것까지 예수님은 모두 다 알고 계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4장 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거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로 갈 사람이 없다. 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의 그 깊으신 뜻을 그분이 죽으시기 전까지는 결코 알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제자들이었다면 어떻겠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똑똑하고 현명해도 또 영적으로 깨어있어도 우리도 역시 전혀 몰랐을 것입니다. 주님이 어떤 뜻을 품고 계신지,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신지 그 모든 것을 파악하는 것은 눈앞에 보이는 세상을 전부라고 여기면서 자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또 인식의 사각지대가 분명한 우리들에게 정말 불가능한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의 순간들 가운데에서도 베드로처럼 주님께 묻습니다. 주님, 왜 이런 일을 겪게 하시는 것이죠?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목사인 저도 주님께 그렇게 묻고 싶을 때가 정말 많습니다. 최근에 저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한 2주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제 어드바이저 지도교수님께서 학교를 그만두시고 남편이 계시는 위스콘신으로 갑자기 떠나신다는 소식이었습니다. 다른 학교로 가시는 것도 아니고 그만두신답니다. 그 말을 들은 저는 당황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저의 박사과정 가운데 첫 번째 지도교수가 아니세요. 제가 지난 학기에 긴 고민과 기도 끝에 성서학이 처음 저의 전공이었는데 예술과 종교로 전공을 바꾸면서 그분을 지도교수로 다시 모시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분은 두 번째 제 박사과정 지도교수신데 이제 저는 홀수학도 안 끝났는데 2년도 안 됐는데 세 번째 지도교수를 찾아야만 하는 상황 가운데 놓이게 되었습니다. 세 번째 지도교수를 찾는 일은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저도 여전히 이해할 수 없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러운 마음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다가 오늘의 본문을 읽는데 7절의 말씀이 제게 큰 은혜와 위로가 되었습니다. 내가 하는 것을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이 말씀을 읽고 다시 한번 제 삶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정말 이해가 안 되고 전혀 보이지 않았던 하나님의 뜻이 오랜 세월이 지나고 나서야 이해되고 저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하나님의 깊은 뜻이 그 사건 안에 숨겨져 있었던 과거의 수많은 일들이 떠올랐습니다. 저는 그렇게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마음을 겨우 추스리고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아직도 왜 이런 상황이 저에게 왔는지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이후에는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왜 이런 상황을 제게 주셨는지, 그분의 뜻이 무엇이었는지. 만약 지금 이 자리에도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의 상황 가운데 계신 분들이 계시다면 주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이 여러분의 귀에도 들려지기 원합니다. 내가 하는 것을 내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두 번째로, 우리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나와 함께 아파하시는 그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원망하고 싶은 순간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고난이라고 이름 지은 그 상황들 속에서 또 고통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께 이렇게 따져묻곤 합니다. 하나님, 당신이 계시다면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시나요?
그런데 이러한 고난과 괴로운 마음이 우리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셨던 예수님께도 있었다는 사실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마가복음 15장 34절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이렇게 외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를 번역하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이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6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께서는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시는 장면에서도, 또 오늘 본문 이후에 등장하는 21절 가운데서도 괴로워하셨습니다. 겟세마네 동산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모습을 마태복음 26장 38절에서 39절이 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 마음이 괴로워 죽을 지경이다. 너희는 여기에 머무르며 나와 함께 깨어 있어라. 예수께서는 조금 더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서 기도하셨다. 나의 아버지, 하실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해주십시오. 또한 요한복음 13장 21절에서 예수님은 또 괴로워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나서 마음이 괴로우셔서 환히 드러내어 말씀하셨다. 내가 진정으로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 가운데 한 사람이 나를 팔아 넘길 것이다. 여러분, 그분도 괴로우셨습니다. 그분도 아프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분의 십자가 고난과 괴로우셨던 마음보다 부활의 영광에만 집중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더 나아가 우리는 복음서 전체를 예수님의 이야기를 너무 낭만적으로 읽고 해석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사셨던 삶은 평안하고 안정적이고 행복한 삶이 아니라 잘못된 유대교의 교리와 싸우고 로마의 지배 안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투쟁의 삶이었습니다. 심지어 그분은 십자가 앞에서 사랑하셨던 제자들의 철저한 배신을 경험하셨습니다. 여러분, 가룟 유다만 예수님을 배신한 것이 아닙니다. 나머지 제자들도 그분의 고난 앞에서 자기의 목숨을 구하기 위해서 또 안전을 위해서 도망쳐 버렸습니다.
이렇듯 그분께서도 이 땅 위에 살아가시는 동안 우리와 같은 고난과 고통 가운데 사셨습니다. 그분은 그분의 백성의 고난을 당하고 방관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몸을 입고 이 고난 가운데 참여하시면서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을 통하여서 우리에 대한 사랑을 보여주신 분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방관하고 계신 것이 아닙니다. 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 작은 수술을 받을 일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축농증 뭔지 아시나요? 이렇게 누런 코가 이렇게 나와서 여기 막 말라붙고, 지금은 깔끔해 보이지만 그때는 좀 지저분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어릴 때 초등학교 1학년 때 코 수술, 축농증 수술을 하면 코뼈가 휘어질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편도선을 떼어내는 수술을 대신했습니다. 그래서 1학년 때 그 수술을 하게 되었는데 오랜 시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생생하게 기억나는 장면이 그 수술하는 구역에 딱 들어간 순간 간호해 주시던 사랑하는 엄마가 갑자기 사라지시는 거예요. 그리고 굉장히 무서운 옷을 입은 의사 선생님과 간호 선생님이 저를 맞이하시면서 굉장히 이상한 막 주사를 놓고, 지금도 기억나는 게 막 제가 토하고 막 그래서 여기 거즈를 대주시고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얼마나 무서웠는지 모릅니다. 왜 그런 옷을 입으셔야만 하는 건가요? 왜 수술의 불빛은 그래야만 하는 건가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들었는데 어머니가 제가 마취해서 깨어날 때요, 굉장히 폭력적인 아이로 변했답니다. 막 소리를 지르고 엄마! 막 이러면서 막 어디 갔었어? 이러면서 막 그랬는데 엄마가 그게 아직도 마음에 많이 남으셨다고 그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저렇게 소리를 질렀답니다. <laughs> 그런데 여러분, 제가 수술실에 들어가 있는 동안 저희 어머님은 편안하셨을까요? 맛있는 돈가스를 드시면서 아버지와 즐거운 이야기를 나누셨을까요? 절대 아닐 것입니다. 어머니는 수술실 밖에서 내내 기다리셨습니다. 마음을 졸이면서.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막 소리를 지르고 마지막에 폭력적으로 어머니께 하던 그 행동들이 마음에 남으셨던 것이죠. 미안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나와 함께 계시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나를 버려두신 것이 아닙니다. 그 증거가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에 빠져서 죽음의 길로 가고 있는 우리를 방관하는 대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고난을 당하시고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열어주시기로 결심하셨습니다. 그리고 세상에서 가장 고통스러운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그분의 사랑을, 또 우리의 고통 속에서 함께 고난당하시는 그분의 함께함을 보여주셨습니다. 지금은 보이지 않지만 그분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며 고통받는 내 곁에서 함께 아파하고 계셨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그분의 사랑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제 마음을 강하게 두드렸던 또 한 부분은 바로 1절의 끝부분입니다. 오늘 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갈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여러분, 어떻게 사랑하셨기에 끝까지 사랑하셨다고 표현된 것일까요? 오늘의 본문 가운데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참 이상한 행동을 많이 하십니다. 저녁을 드시고 계셨어요. 저녁을 잡수시다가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기 시작하십니다. 그러다가 그 순서가 베드로에게 이르자 베드로가 예수님께 묻지요. 주님, 주님께서 내 발을 씻기시렵니까? 왜 이렇게 물은 것일까요? 당시에 발을 씻기는 일은 가장 낮은 일이 해야 하는 일이기에 베드로는 그렇게 물었을 것입니다. 베드로의 상식 속에서 예수님의 행동은 정말 이해하기 어려운 행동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 학자는 이런 해석을 합니다. 제자들이 야고보와 요한이 마가복음 10장 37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이 영광의 자리에 계실 때, 다시 말해서 왕이 되셨을 때 한 사람은 오른쪽에 한 사람은 왼쪽에 앉혀달라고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늘 더 높은 자리를 탐하는 듯한 권력 싸움을 벌이고 있었다는 여러 가지 본문들이, 증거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식사가 있을 무렵에 제자들의 권력 다툼이 절정에 이르렀고, 그래서 식사 전에 아무도 발을 씻겨주는 그 가장 낮은 사람이 하는 그 일에 나서지 않았다고 추측합니다.
이 추측은 오늘 본문 뒤에 이어지는 13절에서 15절을 통해서도 증명됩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선생님 또는 주님이라고 부르는데 그것은 옳은 말이다. 내가 사실로 그러하다. 주이며 선생인 내가 너희의 발을 씻겨 주었으니 너희도 서로 남의 발을 씻겨 주어야 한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여러분, 이 마지막 만찬을 전하고 있는 다른 복음서에 보게 되면 누가복음 22장 24절에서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제자들 가운데에서 누구를 가장 큰 사람으로 칠 것이냐는 물음을 놓고 그들 사이에 말다툼이 벌어졌다. 여러분, 중요한 사실은 예수님께서 어떤 상황인지, 어떤 상황이 그분에게 벌어질지 모두 아시는 상황에서 그것도 저녁을 드시던 중에 일어나셔서 제자들의 발에 갑자기 씻기기 시작하셨다는 사실입니다. 베드로를 포함해서 제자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저 권력 다툼에 혈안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발을 씻기시는 그 상황을 전혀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저 역시 이 본문을 처음 접했을 때 예수님께서 이후에는 알리라 라고 하시는 그 말씀 가운데 어떤 의미가 있는지 정확하게 100% 이해했다고 이야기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맥스 루케이도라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목사님이시기도 하고 또 저자, 많은 책의 저자이기도 하신데 그분이 쓰신 예수님처럼 Just Like Jesus라는 그런 책에 보면 그의 상상력으로 그려낸 예수님의 사랑에 대한 이 장면이 그리고 있는 그 뜻에 대한 그 의미가 제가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큰 것이었습니다. 그 책의 한 부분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님 당시 발을 씻기는 것은 그냥 종이 아니라 종 중에서도 가장 낮은 종이 하는 일이었다. 죽음을 몇 시간 앞두고 그분의 관심은 단 한 가지였다. 자기가 제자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들이 알기 원하신 것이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자기의 손이 어떻게 될지 알고 계셨다. 24시간이 못 되어 그 손은 못 박혀 생명을 잃을 것이다. 예수님은 지금 자기가 씻기고 있는 이 발들의 미래를 분명히 알고 계셨다. 이 24개의 발은 이튿날 로마의 번쩍이는 검 앞에서 숨을 곳을 찾아 줄행랑칠 발들이다. 그중 한 사람의 발은 그날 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버릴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은 말씀하신다. 내가 너희에게 한 것과 같이 너희도 이렇게 하라고 내가 본을 보여준 것이다.
이제 나는 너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예수님의 사랑은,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사랑은 오랫동안 동거동락했던 제자들이 예수님을 버리고 떠나는 데 사용될 그 더러운 발까지 씻어주시는 사랑이었습니다. 우리는 자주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이죠. 우리를 사랑하신다면 왜 이런 이해할 수 없는 고난을 우리에게 주시냐고 따져 묻고 싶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사랑을 의심하지 마십시오. 그분은 여러분이 세상에서 경험한 그 어떤 불완전한 사랑과도 닮아있지 않은 완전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십니다. 곧 예수님을 배반할 제자들의 더러운 발을 사랑으로 씻겨주시며 이미 용서해 주신 그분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지금 이 순간에도 그분의 사랑을 의심하지만 끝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내가 지금은 내 뜻을, 내 마음을, 내 사랑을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우리 주님을 온전히 붙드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여전히 하나님의 뜻과 사랑을 의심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원망하기도 했던 우리의 연약함을 용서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완전한 사랑으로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내 눈앞에 사랑을 보면서, 내 눈앞에 상황을 보면서 마음이 무너지고 절망했던 우리의 믿음 없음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내 삶을 지금까지 인도하셨던 하나님께서 여전히 내 곁에 계시며 내 삶 속에 살아 역사하심을 기억하게 하시고, 비록 지금은 알 수 없지만 이후에는 알게 되리라 말씀하시는 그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마음을, 그 완전하신 사랑을 알기 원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고통 중에 있을 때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새로운 길을 여시고 새로운 날을 허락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